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릉 경포해변에 11층 이상의 건물을 지으려면 랜드마크로 인정을 받아야 하는데 구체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기준이 애매하다 보니 사업자들은 형평성을 내세워 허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전 건물을 철거하고 경포 해변에 새로 건축한 15층 호텔입니다. 도립공원 해제 이후에도 10층까지만 건축이 가능하지만 특별하게 랜드마크로 인정받아 15층이 허용됐습니다. 최근 경포 해변에 20층과 16층 건물을 짓겠다고 나선 업체들도 이 호텔처럼 랜드마크 인정을 요구했고 강릉시는 두 건 모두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동계올림픽 빙상 경기가 강릉시에서도 이제 개최되는데 그동안 올림픽을 대비해서 국내 이제 관광객들이 그 수요에 대응하고.
건물의 높이는 경포의 스카이라인과 기업의 사업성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안이지만 랜드마크 인정에 대한 구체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강릉시가 랜드마크로 인정하면 15층, 20층을 지을 수 있고 인정하지 않으면 최고 10층으로 제한됩니다. 이 때문에 형평성이 고층 허가를 요구하는 가장 큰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는 상징성이란 이유 때문에 그만큼 높이를 인정해주고 다른 업체들은 인정을 안 해준다면 형평성 문제가 고려돼서 이거는 뒤집을 수 있다는 그 교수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강릉시는 이번에 허용하는 건물들 외에 또 다른 고층 건물이 들어설 만한 공간은 사실상 거의 없어 스카이라인이 추가로 훼손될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